네, 안녕하세요. 서뉴입니다. 네, 오늘도 한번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 제가 원딜로 다이아 도전기를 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계정이 이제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삭제를 하다가 그 원딜 계정을 삭제를 해버렸어요. 제가 이제 끝에 아이디는 똑같고 끝에 숫자 1, 2, 3 뭐 이 차이였는데, 아, 이게 원딜을 삭제를 해버려가지고 이게 그냥 원딜로 이제 다이아 도전기는 말고 제가 원딜도 뭐 플래티넘까지 찍어보고 미드, 뭐 정글, 뭐 다이아 찍어봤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번에는 이 아이디로 마스터까지 한번 찍어보자. 뭐 도전기라기보다 이제 좀 높은 티어까지 한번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일단 근데 지금 부계가 너무 많아서 의외로 제가 많이 이게 막 연패도 하고 그래요. 연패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일단 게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번 판은 한번 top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게임이 힘들다. 왜 이렇게 힘드냐? 게임이 왜 또 안 잡히냐? 쉽지가. 자, 게임이 잡혔습니다. 네, top으로 잡혔고요. 정글 첨인디 top 가세요. 자, 일단 이 채팅창 분위기는 훈훈하죠.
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네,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공격로가 교체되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봅시다.
비록 아픈 목이지만 진실한
바이라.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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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낭비할 시간이 없소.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멈추시오. 조심스럽게. 멈추시오.
평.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오. 감각을 넓히시오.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자, 신념으로 맞서시오.
가는 중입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너무 빨리 들어갔어 탈로나 너. 응? 탈로나 너 너무 빨리 들어갔어.
허점이 보이는 기술.
처치했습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그대의 영혼이 안식을 찾기를. 단호한 공격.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기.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시간이오. 조심스럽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은 학살 중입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소. 그대의 영혼이 안식을 찾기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좋아요. 분위기 너무 좋죠. 자, 첫 교환에 신발에 원코.
동요하지 마시오.
어이구, 우리 아트록스는 죽을 수도 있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까지 써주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협곡의 전령을 처치했습니다. 하단 포탑이 공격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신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와,
속도가 곧 힘이요. 속도가
모든 스펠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깜짝 놀랐네. 와.
끝없는 시련을 마주하겠소.
학살 중입니다.
어쩌냐?
당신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더블 킬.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조심스럽게.
가는 중입니다.
빨라져. 동요하지 마시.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Good good baby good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넓히시오.
학살 중입니다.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Oh my god.
당신은 전설적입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당신은 전설적인 더블 kill.
오. 피가 없어, 피가 없어.
Double kill.
끝내요. 게임 끝내요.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이렇게 게임이 <laughs> 쉽고 빠르게 끝이 납니다.
승리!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내 주먹에 산산조각이 날 것이오.